저 요즘 이상한 거 하나 발견했습니다. 엘리베이터 기다릴 때, 화장실 갈 때, 뭐 그럴 때마다 습관적으로 당근마켓 눈팅하잖아요. 여러분도 그러신지는 모르겠는데 최근 들어서 캠핑 장비가 미친 듯이 올라오더라고요. 어제는 스노우피크 텐트, 그제는 헬리녹스 체어, 오늘은 코베아 버너 세트. 검색한 적도 없는데 매일매일 새 상품들이 올라옵니다. 이게 끝이 없어요. 더 웃긴 건요, 거의 다 미개봉 아니면 1회 사용이에요. 새거나 다름없는 건데 가격은요? 정가 150만 원짜리 텐트를 70만 원에 내놓았는데도 가격 제한 받아요? 이러고 있어요. 뭔가 이상한데 생각이 들어 호기심이 생겨서 좀 파봤습니다. 제가 궁금한 건 꼭 찾아보는 성격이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충격적인 걸 발견했어요. 당근마켓에 쏟아지는 저 캠핑 장비들 그냥 안 쓰는 물건 파는 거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캠핑계의 에르메스라 불리던 스노우피크, 작년 순이익이 전년 대비 99.9% 날아갔습니다. 오타 아니고요. 90%도 아니고요. 99.9%요. 1년 장사해서 번 돈이 우리 돈 900만 원, 중고차 한 대 값도 안 됩니다. 국민 브랜드 코베아 창사 이래 처음으로 대규모 적자 봤어요. 전국 캠핑장들 지금 이 순간에도 10곳 중 3곳이 문 닫을 위기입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요, 단순히 캠핑 유행 지났네 이 정도가 아니라 산업 자체가 붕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고작 2년 만에요. 이상하잖아요? 2021년만 해도 캠핑장 예약이 콘서트 티켓팅보다 어려웠습니다. 주말마다 고속도로는 루프 박스 단차들로 가득했고 캠핑용품점에는 사람이 항상 많았어요. 대한민국 캠핑 시장 10조 원 돌파 그랬던 게 어떻게 2년 만에 이렇게 됐을까요? 더 중요한 건요, 우리가 그때 질렀던 그 돈들, 텐트 200만 원, 의자 세트 80만 원, 침낭에 버너에 랜턴에, 그렇게 모으면 500만 원은 우습게 깨지는 그 돈이요, 지금 다 어디 갔냐는 겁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건요, 당근마켓에 캠핑 장비가 쏟아지는 진짜 이유, 700만 캠핑족이 동시에 등을 돌린 결정적 사건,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똑같은 거품이 부풀고 있는 곳이 어딘지, 여러분이 그 거품 안에 있지 않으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캠핑계의 에르메스, 스노우피크. 캠핑 좀 한다는 분들에겐 로망 그 자체였습니다. 2023년 실적 발표 당일 일본 증시가 술렁였습니다. 순이익이 전년 대비 99.9% 폭락. 1년 장사에서 남긴 돈이 고작 우리 돈 900만 원. 결국 이 회사는 상장 폐지라는 극단적 선택을 합니다.
뭐야, 일본 회사 망한 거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셨죠? 국내 1위 코베아 2년 연속 적자, 세계 1위 체어 브랜드 헬리녹스 영업이익 60% 증발, 국내 캠핑장 폐업률 2023년 기준 전년 대비 300% 급증. 이게 한두 곳이 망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산업 전체가 붕괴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건 따로 있습니다. 이 모든 참사가 단 1년 만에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2022년까지만 해도 10조 시장이라며 난리였거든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1년 만에 이렇게 된 걸까요?
붕괴의 첫 번째 이유, 현타입니다.
캠핑은 가볍게 시작합니다. 주말에 자연에서 좀 쉬어볼까? 하지만 막상 카드를 긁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우리는 당합니다. 캠핑용이라는 세 글자만 붙으면 가격이 두 배로 뜁니다. 그냥 의자 5만 원이 캠핑 의자 되면 15만 원. 그냥 식기 세트 2만 원이 캠핑 쿠커 되면 8만 원. 그냥 랜턴 3만 원이 캠핑 랜턴 되면 12만 원. 같은 재질, 같은 기능인데 캠핑용 세 글자 값이 10만 원입니다. 그렇게 거실형 텐트 200만 원, 의자 세트 80만 원, 침낭 매트 테이블 100만 원, 랜턴 버너 식기류 120만 원. 구색 좀 맞추려면 500만 원이 우습게 깨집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스타그램, 유튜브 보면요. 다들 갬성 터지는 캠핑하고 있습니다. 예쁜 가랜드 조명 주렁주렁 달고 원목 테이블에 감성 소품 깔고 분위기 있는 랜턴 여러 개 켜놓고 우리도 따라합니다. 나도 저렇게 해야지. 그래서 텐트는 무겁고 빡센 거 삽니다. 폼나려고 5만 잡다한 장식 다 삽니다. 결과는요? 첫 번째 캠핑. 와, 감성 미쳤다. 두 번째 캠핑. 아, 짐이 좀 많네. 세 번째 캠핑. 피칭이랑 철수가 생각보다 빡세네. 네 번째 캠핑. 예약하려다 그냥 다음에 가자. 그렇게 피칭과 철수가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이 돈 쓴 대가로 뭘 얻는지 보시죠. 금요일 저녁 8시 퇴근하고 녹초된 몸으로 짐 싣기 시작. 밤 10시 캠핑장 도착해서 땀 뻘뻘 흘리며 무거운 텐트 피칭. 밤 11시 30분 갬성 조명 세팅하다 지쳐서 고기나 굽자. 자정 고기 한 점 먹고 쓰러지듯 취침. 다음날 오전 9시 일어나니 텐트가 결로로 흠뻑. 오전 9시 반 11시까지 퇴실이라는 문자 도착. 오전 10시 축축한 텐트 말릴 새도 없이 허겁지겁 철수 시작. 오전 11시 파쇄석 바닥 정리하고 쫓기듯 퇴장. 11시 퇴실이요? 파쇄석이나 데크 미싱하라는 건가요?
텐트 말리고 짐 정리하고 뒷정리까지 하려면 최소 2시간은 있어야 하는데, 결국 집에 와서 축축한 텐트 펼쳐놓고 말리는 게 일요일 일과가 됩니다. 머릿속엔 딱 한 가지 생각만 맴돕니다. 하, 내가 내 돈 쓰고 왜 밖에서 이 고생을 하고 있지?
이런 회의감이 들 때쯤 결정타가 날아옵니다. 바로 캠핑장의 배짱 장사입니다.
수요가 많으니 가격 오르는 거? 자본주의니까 이해합니다. 하지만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습니다. 파쇄석 바닥 한 자리, 그냥 돌멩이 깔린 땅바닥 말입니다. 2019년엔 1박 3만 원이었습니다. 2021년 5만 원, 2022년 7만 원, 2023년 10만 원. 4성급 호텔 가격입니다. 더 기가 막힌 건 2박 우선 예약제라는 황당한 규칙입니다. 저희는 1박 손님 안 받아요. 무조건 2박 하세요. 직장인이 주말에 어떻게 2박을 해요? 울며 겨자 먹기로 토요일 하루만 자는데도 2박 요금 20만 원을 다 내야 합니다.
여기에 인원 추가비 1인당 2만 원, 주차비 차량 한 대 10,000원, 방문객비 친구 오면 1인 10,000원. 옵션질을 당하다 보면 1박에 30만 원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그런데 시설은요? 온수는 찔끔, 화장실은 멀고 옆 텐트 소리 다 들립니다.
코로나 이후로 매너타임이라는 것도 생겼습니다. 밤 10시부터 아침 8시까지 조용히 하라는 건데 사실 코로나 이전엔 이런 거 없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요. 너무 떠들어대는 사람들도 문제지만 작은 소리에도 예민하게 구는 예민 보스들도 생겼다는 겁니다. 천쪼가리 텐트 치고 노숙하는 건데 도서관을 바라는 거죠. 소비자는 바보가 아닙니다. 스마트폰으로 호텔 앱을 켭니다. 캠핑장 1박 30만 원, 온수 불안정, 침대 없음, 조식 없음, 직접 설치 철거. 4성급 호텔 1박 25만 원, 온수 빵빵, 킹사이즈 침대, 조식 포함, 그냥 누우면 됨. 이 돈이면 호텔 가지 내가 왜 흙바닥에서? 이 계산을 한 순간 대한민국 700만 캠핑족은 대거 이탈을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진짜 무서운 건 이 다음부터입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하늘길이 열렸습니다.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텐트 살 200만 원이면 일본 가서 온천하고 오겠네? 실제 통계를 보면 2022년 월 1회 이상 캠핑족 120만 명, 2023년 월 1회 이상 캠핑족 38만 명, 70% 이상이 증발했습니다. 그나마 남은 사람들은요, 이제 스마트하게 삽니다. 매장에서 제품 구경하고 알리, 테무에서 결제합니다.
국산 경량 테이블 20만 원, 알리 똑같이 생긴 거 2만 원. 1년에 한두 번 가는데 그 정도 퀄리티면 충분하거든요. 결과? 동네 캠핑용품 매장들 줄줄이 폐업 중입니다. 기술의 발전도 한몫했습니다. 전기차 V2L 기능, 차에 코드만 꽂으면 에어컨, 히터, 전자레인지, 전기장판 다 돌아갑니다. 누가 비싼 가스 장비를 사겠습니까? 이 세 가지 습격 앞에서 프리미엄 캠핑 장비 시장은 완전히 붕괴했습니다. 지금 캠핑 시장은 중간이 사라진 모래시계가 됐습니다. 상층부, 1박 50만 원짜리 초호화 글램핑, 극소수만 갑니다. 하층부, 돈 안 드는 차박이나 백패킹, 소수만 합니다. 중간층, 4인 가족 오토캠핑 완전 붕괴. 여기가 핵심 시장이었습니다. 가장 돈이 됐던 허리층이 증발한 겁니다. 근데 웃긴 게 뭐냐면요. 최근에 캠핑장들이 오만 시설 다 때려박아서 짓고 있습니다. 수영장, 놀이터, 카페, 체험 프로그램. 그러니까 가격이 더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진짜 캠핑족들은요? 그냥 땅이랑 화장실만 있으면 됩니다. 국공립 캠핑장 3, 4만 원이면 충분해요. 5만 시설 다 갖춘 곳 갈 거면 차라리 펜션이나 호텔 가지 왜 캠핑을 가겠어요? 이 현상 이미 일본이 겪었던 일입니다. 애니메이션 붐으로 캠핑장이 우후죽순 생겼다가 폐허로 변했던 그 과정을 대한민국이 더 빠른 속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위험한 사람들? 캠핑장 하면 대박 난다는 말만 믿고 뒤늦게 뛰어든 자영업자분들입니다. 30억 들여 지은 캠핑장이 지금 10억에도 안 팔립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창고에 처박힌 텐트 어떡하시겠어요? 지금이라도 당근이나 중고나라에 올리세요. 반값이라도 건질 수 있을 때 처분하는 게 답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다음 거품은 어디서 터질까요? 캠핑이 보여준 공식은 명확합니다. 코로나로 갇힘, 대체재 찾기, SNS에서 유행, 너도 나도 뛰어듦, 가격 폭등, 진입장벽 높아짐, 현타옴, 배신감 느낌, 코로나 끝남, 원래 하던 거 다시 함, 산업 붕괴. 이 공식에 딱 들어맞는 것들 지금도 주변에 많습니다. 골프, 프리미엄 펫산업, 불멍의 낭만 뒤에 숨겨진 차가운 경제의 현실. 우리는 지금 뜨거웠던 캠핑 열풍이 남긴 거대한 청구서를 받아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건 결국 거품을 알아보는 눈입니다.